와. 그러면 마틴, 우리가 마리엘 양과 마틴의 역할을 우리가 한번 해볼 수 있는지.
아, 우리가요?
If he's really careful, then I will only one person. Allow one person.
마리엘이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딱 한 명한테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예.
그러면 우리 마리엘 씨를 돌릴 수 있는 기회가 딱 한 번밖에 없는데.
힘으로.
오케이. Dancing machine.
Wow.
존박, 존박.
갑자기 언제 존박이 dancing
Come on!
한 번 딱 있는 기회입니다.
네.
예, 제대로 배우시고.
자, 존박 씨 잘 보셔야 돼요. 이걸 하셔야 됩니다.
네.
점프 잡아주고 턴.
Wow.
아.
Wow. Wow.
아우. 아이고.
오케이, 오케이.
제일 마지막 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처음 부분만 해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.
That's okay.
1, 2, 3.
그렇지. 올라가서 잡고 돌려야 돼요. 그렇지. 존박. 좀 더, 좀 더.
Oh my God.
존박. 턴, 야.
Busy, busy, huh?
Thank you. 잘했어요, 잘했어요.
If I'm ill, you can do my place.
<laughs> No, thank you.
예, 제가 아플 때는 존박 씨가 대신 하셔도 되겠는데. 예.
근데 이렇게 압도를 하려면 얼마나 본인들은 힘이 들겠습니까?
예, 굉장히 힘들긴 힘든데요. 저희는 7살 때부터 댄스를 추기 시작했고요. 또 지금은 둘이서 활동을 하면서 이제 큰 대회나 공연을 앞두고는 하루에 10시간 이상씩도 연습을 하기 때문에 예, 이렇게 땀은 나지만 예전만큼 힘들지는 않습니다.
그런데 말씀을 이렇게 하시지만 사실은 조금 힘들죠?
네.
힘들죠.
I'm a bit younger. I'm 4 years younger than Marielle, so I'm fine.
예, 제가 마리엘보다 4살, 예, 4살이 어리기 때문에 아직 젊으니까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. 예.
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매트도 안 깔고 하루에 10시간씩 서로 리듬하에 그 연습을 하다 보면 혹시 사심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.
네.
그럼 두 분은 어떤지 좀 여쭤봐 주세요. 정확하게 꼬집어 주세요.
Yeah, no, working is just enough. We are just good dancing partners, and that is enough for this work. Yeah.
전혀.
예, 저희는 일 때문에 항상 같이 붙어 있으니까 일만으로도 그냥 충분하고요. 그냥 좋은 친구입니다. 예.
그러니까요.
마리 남자친구 있어요?
Yes, I have a boyfriend.
예, 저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. 예.
마틴은 여자친구 있습니까?
있을 것 같아요.
No, I'm single. And well, now we're at the Star King. I would like to ask one of the celebrities to dance with me a small piece.
예, 저는 안타깝게도 아직 솔로인데요. 스타킹에 온 기념으로 아름다운 파트너를 한번 직접 돌려보고 싶습니다. 예.
얘도 싱글. 나이도 same same. 나이도 비슷비슷.
Welcome to Korea.
마리엘, 스타트!
출발.
신났어. 뭐야? 자, 은지 경고, 경고. 자, 은지. 디자이너님 왜 화났어요?
마틴 좋게 봤는데 별로다. 별로다.
I couldn't reach you. I couldn't reach you.
죄송합니다. 선생님, 죄송해요. 조금만 쉬세요. 예.
은지 양이 전혀 탱고에 대해서 지금 모르거든요.
전 춤을 배워본 적이 없어서 저희 안무 외에는 네.
아예.
그 가능할까요?
I'm a good teacher, so let's try to make it happen.
이걸 하게 됩니다.
와!
우와! 저 발끝 봐요, 발끝. 와우! 와우! 이거를 우리 은지가 한다고요?
I'm gonna stand behind you. You're just gonna fall, and the moment you go off the ground.
아.
것 같은데요.
<laughs> Yeah, I'm ready.
야, 표정 어떡하니? 야, 표정 어떡하니? 표정 어떻게?
어떻게 다리를. 와, 진짜 재밌어.
재밌어? 아, 은지 씨 재밌어요?
완전히.
은지 씨 표정도 되게 재밌었어요. 아, 진짜 재밌었어요, 은지 씨 표정도.
와. 근데 겨드랑이가 진짜 진짜 겨드랑이. 왜 겨드랑이가 왜요? 왜?
쓸렸어요.
Korea fashionista.
오리엔탈 신비라고.
민소매네요.
다행이야.